안녕하세요. 카닥TV 짬바정입니다.
안녕하세요, 곤잘로입니다.
2020년 4월에 출시됐던 코드명 CN7의 아반떼가 딱 3년 만에 신형으로 나왔죠.
네, 새로 나왔습니다.
페이스리프트 모델, 즉 부분 변경 차고요. 이 차 어떻게 나왔는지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이전보다 가격은 얼마나 올랐는지, 그 다음에 trim이 이게 총 3가지가 있죠. 스마트, 모던, 인스퍼레이션 중에 어떤 걸 사야 가성비 있게 살 수 있을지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디자인에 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네.
실내가 바뀐 게 거의 없더라고요.
네, 거의 그대로 나왔습니다.
네, 풀옵션 기준으로 거의 그대로인데 바뀐 부분은 이따가 기본 trim 살펴보면서 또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요. powertrain도 그대로입니다.
네.
1.6 가솔린, 1.6 LPI, 그리고 1.6 가솔린 하이브리드 세 가지로 나오게 됩니다. 주력은 1.6 가솔린이고요. 외장 컬러에서 새로 도입된 색깔이 있더라고요.
Metablue Pearl, Ecotronic Gray Pearl, Ultimate Red Metallic이라는 컬러가 새로 도입됐습니다.
좀 자가용으로 인기를 끌었던 건 아마존 그레이였던 것 같고, 아틀라스 화이트는 이제 쏘카나 그린카에서 <laughs> 좀 많이 찾아볼 수 있었고 그랬던 것 같은데요.
네. 굉장히 많이 보이는. 네.
인테리어 컬러에서는 세이지 그린의 도입이 눈에 띕니다. 만 구형은 인테리어 컬러로 가격을 더 받진 않았던 것 같은데 <laughs> 이번엔 15만원을 더 뜯어갑니다.
네.
반면에 인스퍼레이션에서 베이지 컬러는 캐시미어 베이지?
네.
색깔 꽤 예쁜 것 같은데요. 캐시미어 베이지는 추가금 받지 않고요. 그리고 블랙 내장은 천장이 회색이어서 좀 볼품없는데 나머지, 즉 세이지 그린이나 캐시미어 베이지를 하시면 천장이 블랙으로 나와서 좀 더 고급스럽고 단정한 느낌을 준다는 거가 차이가 되겠습니다.
네.
비록 이 차가 페이스리프트 모델이지만요, 승차감을 우선 좀 개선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력 특성도 개선이 돼서 고속 안정성을 좀 더 좋게 만들었다고 하는데, 사실 이미 승차감이랑 고속 안정성은 좋았거든요. <laughs> 바닥 소음이나 이런 게 좀 컸었는데 차라리 그쪽을 좀 더 개선을 해줬으면 어땠을까 라는 아쉬운 말씀 한번 드려보고, 애프터블로우 도입되고 빌트인 캠, 비록 one이지만 빌트인 캠도 들어왔더라고요.
꽤 완성도가 높았죠. 네. 네네. <laughs> 네네.
하지만 기본 trim에선 가질 수 없는 구형하고 가격 비교를 먼저 하면 속상하니까 일단 신형 스마트, 모던, 인스퍼레이션 살펴보고 구형하고 살짝 차이를 언급하는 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형 스마트 얼마죠?
1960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네, 전에 옛날에 초창기에 아반떼가 수동 변속기가 생존해 있을 당시엔 막 1500이기도 했는데 CN7이 근데 이제 IVT, 즉 자동 변속기, 무단 변속기가 기본화되면서 가격이 또 오르기도 올랐고, 54만원 받던 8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도 어느샌가 기본화되고 해서 1960만원이 됐습니다.
네. 네. 네, 이제 사실상 2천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네.
<laughs> 많이 비싸진 것 같아요.
네. <laughs> 자, 그리고 모던은 그거보다 296만원, 약 300만원 비싼 2256만원이고요.
<laughs>
인스퍼레이션 최고 등급이죠. 선택 옵션을 사실상 넣을 필요가 없는 trim인데요. 2671만원으로 3자가 막 보일랑 말랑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스마트는 어떤 특징이 있죠? 뭐 좋은 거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새롭게 들어간 것부터 소개를 드릴게요. 에어백이 2개 더 늘어나서 8개입니다. 후측에, 그러니까 뒷좌석 측면에 사이드 에어백이 2개 들어갔고요.
2열 사이드 에어백 같은 경우는 현대차 기준으로 그랜저급부터 원래는 넣어줬었는데 어느새 아반떼까지 내려온 겁니다. 그래서 후석의 측면 에어백이라 함은 보통 커튼 에어백밖에 없었거든요. 작은 차들은. 근데 이제 시트 옆구리를 뜯고 나오는 사이드 에어백이 추가가 된 거고요.
네.
뭐 별거 아니라고 느끼실 수 있는데 포르쉐들도 2열 사이드 에어백은 옵션입니다. 네, 나머지 에어백들은 기본이라고 하더라도. 그래서 이거는 장점이에요.
좋아진 거죠, 확실하게. 또 좋아진 게 하나 더 있습니다. 기존의 할로젠 헤드램프 없어지고 full LED 헤드램프가 MFR 타입으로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K3 같은 경우는 할로겐이 아직도 기본이고 LED 헤드램프 옵션을 넣으면 MFR이 되는데 아반떼는 MFR 타입의 LED 헤드램프가 기본이고 사진에 보시는 projection 타입이 옵션입니다.
네.
다만 스마트 trim에서는 projection 타입은 선택이 불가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full LED 헤드램프라고 나와는 있지만 projection 타입은 방향지시등이 이렇게 눈썹 쪽으로 올라갔잖아요.
네, 눈꺼풀로 올라갔죠.
네, 기존에 눈곱 끼는 자리에 있다가 위쪽으로 이제 LED화 됐는데 여전히 MFR 타입은 범퍼 이렇게 사이드 쪽에 벌브 큼지막하게 달려있다는 차이가 있고요.
네.
네, 어쨌든 이 급에서 LED 헤드램프가 기본이 된 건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밖에 4.2인치 세그먼트 타입의 클러스터가 기본화됐습니다. 이제 아날로그 계기판이 사라졌어요.
네, 이거는 단점입니다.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네. 이제 sun visor에 슬라이딩 기능이 추가됐다는 점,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가 들어갔다는 점, 그리고 C타입 USB 충전기가 들어갔다는 점이 바뀐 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방주차 센서가 원래는 없었는데 생기지 않았나요?
맞습니다. 전방주차 센서가 기본형에서 절대 절대 불가했었는데 기본화됐습니다.
네. 뭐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요? 아반떼?
그러게요.
앞쪽에까지?
<laughs> 네. 4.2인치 클러스터는 왜 나쁜 거예요, 근데?
일단은 모양 자체만 놓고 봤을 때도 구형이 낫지 않아요?
사실 그쵸. 아날로그가 더 예쁘긴 한데.
네, 아날로그가 더 이쁘잖아요.
네네.
근데 제가 그동안 이 세그먼트 타입의 이 디지털 룩 계기판을 그렇게 미워하지 않았던 이유는 시인성이 나쁨에도 불구하고 모니터랑 일체식으로 연결이 되니까 나쁘지 않았었는데 이번 아반떼 같은 경우는 이 기본 계기판을 하면 뚝 끊어놨어요.
네.
모니터랑 뚝 끊어놓고 이렇게 쏙 파놨거든요.
네.
뭔가 진짜 무슨 락앤락 통 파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 너무 성의 없지 않니?
<laughs> 아까 그쵸. 너무 성의 없이 만들어놔가지고.
그래서 기존 계기판이 모든 면에서 더 낫다고 봅니다. 이건 진짜 완전 이 계기판 선택하면 너네 실내 망한다? 뭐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고요.
진짜 진짜 이상해요.
셀토스 한번 보고 오시죠. 4.2인치 계기판 하더라도 내비가 들어가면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게 되는데 아반떼 이런 식으로 됐고, 이게 그래서 디지털 계기판을 갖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물어보시면 현대가 이렇게 말할 겁니다. 2671만원짜리 인스퍼레이션 사시거나 아니면 저희가 이번에 surround view 넣었거든요. 이거 같이 해가지고 130만원에 드릴게요. 근데 스마트에선 안 돼요.
<laughs>
모던 2256만원짜리 사시면 130에 드릴게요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너무 속보인다.
이거 인질입니다.
인질입니다, 진짜.
일부러 못생기게 만든 거예요. 이렇게 안 하잖아요, 원래.
네.
디지털 룩 계기판 바깥으로 빼잖아요. 왜 속에다가 넣어놨어요?
굳이?
네, 이거 좀 티 났어요.
예.
그래서 이 점이 좀 스마트를 사지 못하게 만드는 감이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마트를 사시겠다면 꼭 넣어야 할 옵션이 있죠.
70만원짜리 컨비니언스 1. 이건 사실상 필수 옵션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거기 뭐가 들어있죠?
버튼 시동 스마트 키, welcome 시스템, 스마트 트렁크, 스마트 키 원격 시동, dual full auto 에어컨, 그리고 door pocket lighting이 들어갑니다.
네, 풀 오토 에어컨과 스마트키 때문에 70만원 받는 거죠.
네.
여기서 스마트키 관련된 게 40만원, 오토 에어컨이 30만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Convenience 1을 선택하면 80만원을 내고 내비를 더할 수 있는데 스마트 트림은 어차피 디스플레이 오디오가 기본이어서 굳이 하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근데 이 인포테인먼트 가격도 올랐습니다. ambient mood lamp를 같이 엮어버리면서 10만원이 인상됐어요.
그리고 스마트 트림의 장점이 17인치 휠 선택이 가능하다는 건데 또 단점은 16인치는 안 됩니다.
<laughs> 무조건 17인치.
네, 아주 크거나 아주 작거나.
네.
아반떼는 16인치가 맞다고 보는데 또 이런 단점이 있고 결정적인 함정이 몇 가지가 아니라 꽤 많이 있죠.
꽤 많이 있습니다.
네.
절대 절대 불가한 것들이 좀 치명적인데요. 일단 열선, 앞좌석이든 뒷좌석이든 절대 불가하고요. 운전대 열선도 불가하고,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좋아하시는 통풍 시트도 절대 불가합니다. 또 ASCC도 못 넣습니다. 치명적이죠.
전자동 주차 브레이크랑 오토 홀드도 절대 불가하고요.
네.
추가로 말씀드리면 선택 옵션에서 썬루프 보이지 않죠.
네.
앞서 제가 언급한 것처럼 panoramic 디스플레이, 즉 전자식 계기판도 절대로 불가하고요. 프로젝션 타입의 LED 헤드램프와 LED 방향지시 등 절대 불가, tail lamp LED도 절대 불가합니다. 곤잘로가 좀 전에 얘기했지만 후석 열선이 불가한데요. 후석 송풍구도 불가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컴포트 1이라는 옵션에 묶여 있는데 스마트에서는 가질 수 없죠.
네.
그래서 가장 치명적인 건 사실 1열 열선이랑 운전대 열선 정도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나머지는 스마트 사면 포기할 수 있는데, 네, 1열 열선이 빠지고 운전대 열선이 빠지는 점으로 스마트를 못 사게 하려는 그런 수작질이 보입니다.
그렇죠. 이해할 수 있죠.
ASCC도 여러분들은 좀 많이 좋아하시니까, 그러니까 조향 관련된 거는 기본으로 들어있는데요.
네.
후측방 경고와 ASCC가 빠져있는데 후측방은 스마트 센스를 넣으면 가질 수는 있어요. 하지만 ASCC, 즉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은 무슨 짓을 해도 스마트에선 가질 수 없습니다.
네.
트림명은 스마트인데 완전 unsmart입니다 지금.
스마트하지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까지 언급한 이런 불만들을 해소하려면 2256만원을 최소한 내야 한다는 거죠.
네.
모던이고요. 296만원이 오르지만 잘 보면 스마트에서 70만원 받던 컨비니언스 1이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80만원 받던 인포테인먼트 내비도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16인치 휠이 기본이 돼 있습니다. 얘네들을 다 더하면 컨비니언스 1 70만원, 내비 80만원, 그리고 휠이 20만원 해서 170만원이죠. 그러면 갭이 126만원으로 좁혀지기는 합니다만 126만원 차이에 별로 주는 게 없는 것 같은 거예요. 자, 잘 보세요. 물론 1열 열선 드디어 되긴 합니다. 통풍도 돼요. 그리고 가죽 스티어링 휠에 열선 핸들 포함되어 있고 변속기 노브도 가죽인데 사실 이거 가죽 자체는 얼마 안 하거든요.
그쵸.
결국은 스마트에서 옵션으로 붙잡고 있던 열선 관련된 것들로 모던으로 유도하고 있는 거고요. 또 제가 언급했듯이 전자동 파킹 브레이크랑 오토 홀드도 모던에서 풀어주긴 하는데 얘네가 126만원의 값어치는 분명히 없거든요.
없죠, 없죠.
근데 이거는 그냥 모던으로 끌어올려서 돈을 좀 뜯어내는 겁니다.
<laughs>
자, 그래서 모던 이렇게 보시면요. 오른쪽 선택 품목 많이 활성화되어 있죠.
네.
익스테리어 디자인, 일단 앞뒤 LED화, 네, 프로젝션, 그리고 컴포트 1.
네, 드디어. 그쵸.
컴포트 1을 해야 후석 열선이랑 송풍구 되잖아요. 뭐 별 필요는 없으시겠지만. 근데 이거 옛날에 컴포트 1, 2로 앞에 거 뒤에 거 따로 쪼개져 있을 때가 좋았는데.
아, 그랬었나요?
네, 운전석 전동이 컴포트 1, 뭐 후석 열선이 컴포트 2 이렇게.
초창기 때. 아, 그랬죠.
네.
아, 맞아. 묶어놔가지고 저희가 욕을 많이 했었죠.
네, 근데 이제는 더 이상 쪼개줄 마음이 없는 것 같고요.
네. 아, 그러네요.
네, 여담입니다만. 디지털 계기판 <laughs> 갖고 싶으면 파킹 어시스트 플러스 아까 말씀드렸죠.
아, 비싸요. 130만 원.
네, around view 포함해서
그리고 세이지 그린 인테리어도 드디어 선택이 가능하고요.
네, 15만원 받아가긴 하지만.
네, 또 썬루프도 선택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현대의 본심인 거예요. 스마트 우리 팔면 진짜 큰일 난다.
안 남는다.
이익률 떨어진다.
네.
최소 모던에다가 옵션 200은 붙이게 해야 돼. 그렇게 짜봐. 라고 한 게 좀 티가 납니다.
확실히 있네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던을 사더라도 빌트인 캠 선택 불가하고요. 무슨 짓을 하더라도 인조가죽 시트입니다.
네.
천연가죽 절대 불가합니다. 그래서 아까 모던 처음으로 좀 돌아가서 보면 296만원 오르는데 170만원어치 무료로 주고, 무료가 아니죠.
덤으로, 예, 강제로, 예.
강제로 주고 열선 관련된 거 통풍 시트 주고 해서 126만원 갭이 있는데 그 갭 대비 별로 주는 게 없는 것 같다는 말을 했는데 이 의문이 인스로 가면 좀 해소가 되더라고요. 왜냐면 인스퍼레이션이 모던보다 415만원 비싸잖아요.
네.
근데 모던에서 410만원어치 옵션을 기본으로 줘요. 그러면 5만원 차이가 나죠? 5만원 차이에 주는 게 너무 많아요.
많습니다.
짚어주시죠.
일단 진동경고 스티어링 휠. 또, 그죠.
이것만 해도 5만원입니다 지금.
그리고 크롬 벨트라인 몰딩, 에어로 타입 와이퍼, 이중접합 차음유리 windshield에 들어가고요. 또 실내등도 LED로 바뀌고 소프트 페인트 내장재 들어가고 천연가죽 시트 들어가고 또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들어갑니다.
보스 오디오만 해도 이게 기본형 보스라고 해도 한 60만원 하죠. 40이었나? 60이었나?
그쵸. 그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와씨 이거 모던 보다 보니까 인스가 해자네, 인스퍼레이션이 싼 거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실까봐 말씀드리는 거예요. 모던이 비싼 겁니다. 그러니까 옵션에 개소세 3.5% 해서 보더라도 이거는 진짜 갭 대비 주는 게 너무 없었어요, 모던은.
좀 그쵸.
네, 물론 인스퍼레이션도 사실 아까 5만원 갭이라고 했는데 옵션에도 개소세 하면 뭐 한 15만원? 20만원 정도 갭이 나긴 합니다만 이미 보스 오디오로 게임 끝나버리거든요.
진짜 이거 하나로 끝납니다.
네, 근데 인스가 싼 게 아니라는 거예요. 모던이 비싸다는 거고 인스는 모든 걸 다 때려박아서 강제로 사가게 하는 거예요.
대신에 좀 더 저렴한 척 하면서 줄게. 약간 이런 건가요?
네, 그러니까 이건 대당 판매가 올리는 거죠. 이제는 아반떼를 팔 때 2671만원은 받아야 현대가 먹고 살만한가 봐.
좀 남는다. 아반떼가요?
123마력인가요? 엔진 출력이?
<laughs>
Powertrain 가격 진짜 얼마 안 하는 거 달아놓고.
와, 많이 올랐다. 이렇게 보니까 진짜 많이 올랐네요, 또.
네, 이렇게 보니까 많이 올랐죠. 네, 어쨌든 인스퍼레이션에서 모던에 보시면 있던 옵션들이 선택 품목에서 안 보이는 것들 전부 다 기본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스마트 센스 95만원, 익스테리어 디자인 45만원, 컴포트 1 115만원, 하이패스 ECM 룸미러 25만원, 파킹 어시스트 플러스 130만원. 얘네들 다 기본화되어 있습니다. 모던에서 이런 거 다 넣으실 분들이 있으실진 모르겠지만 있으셨다면 그분들은 좋으시겠네요.
네.
네.
인스를 보는 게 확실히 낫겠네요.
곤잘로라면 어떻게 사겠어요?
사실 가성비는 스마트가 맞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아무리 그래도 시트 열선 없는 건 좀 너무하지 않아?
맞아요. 그래서 스마트에 저는 컴비랑 하이패스만 넣고, 아니 컴비랑 인포테인먼트 내비만 넣고 열선은 따로 작업할까 싶었는데, 아, 좀 아까운데? 이게 좀 아까운데 싶어서 모던 갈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이.
모던은 옵션 뭐 넣어요?
모던의 익스테리어 디자인,
익스테리어 디자인에 휠 포함 안 돼 있습니다.
아, 휠 포함해서 휠 포함 안 돼도 뭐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재고차 나오면 사겠습니다.
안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쌩님은 어떻게 뽑으시겠습니까?
저는 일단 제가 산다면 저 진짜 진정성 있게 봤거든요.
네.
근데 곤잘로 얘기한 것처럼 스마트에 컴비만 넣고 8인치 오디오 있으니까 내비는 안 하고, 네, 스마트에 컴비만 넣고 열선이랑 운전대 열선 시공해야겠다 이 생각을 했는데 결국은 저도 모던 깡통으로 할 것 같아요.
아, 안 넣으시고, 네네. 네. 모던 깡통.
네, 모던에 그냥 아무것도 안 할 것 같아요.
하긴 근데 모던 깡통도 나쁘진 않아서.
네, 한다면 저는 세이지 그린은 할 것 같아요. 근데 왜냐면 천장이 까만색이어서.
아, 맞습니다.
네, 나머지는 하나도 안 할 것 같습니다.
컴포트 1 옵션이 제 기준에서는 매력적인데 사실 저는 그 시트 때문에 좀 괜찮다고 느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께 추천하긴 어려울 것 같고요. 컴포트 1을 왜 추천하세요 라고 묻는다면 운전석 전동 시트를 넣으면 바닥 쪽에 기울기 조절이 되고 그리고 메모리도 되죠.
네.
다만 이 메모리는 사이드미러까지 기억해주진 않습니다. 아반떼급은. 그 다음에 동승석 전동 시트도 들어가는 것도 좋고 후석 열선이랑 후석 armrest, 후석 폴딩 이런 것도 굉장히 매력적인 옵션이죠. 근데 115만원이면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가성비로 갈 거면 그냥 모던 깡통 갈 것 같고, 여러분들께 추천은 인스퍼레이션 드리고 싶네요.
아, 진짜요?
네.
너무 센데요?
저는 모던 깡통을 사겠지만 여러분들은 인스퍼레이션 깡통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17인치 휠 넣어야 하지 않을까요? 원하시면 넣으세요. 하지만 이 차의 어떤 성격이나 승차감 이런 걸 감안했을 땐 16인치가 또 네.
괜찮죠. 16인치가 맞죠, 사실.
그러기 때문에 스마트에서 16인치를 못하게 해놓은 거예요. 좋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죠. 지금 좋은 건 스마트에서 하나도 안 주잖아요.
그렇죠.
네. 제가 모던을 산다면 저는 제일 거슬리는 게 계기판이에요.
저도요. 진짜 저도.
계기판 너무 짜증나.
그냥 모던 깡통 사면 되겠지 싶은데, 아, 파킹 어시스트 플러스 넣어야 되나? 약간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럴 거면 인스가 낫죠.
네, 자연스럽게 의식의 흐름이 그렇게 갈 것 같습니다.
참고로 많은 분들이 그러시잖아요. surround view 아반떼급에서 필요한 사람들은 면허 다시 따라 하시는데, 현대기아에서 360도 surround view 옵션을 넣으시면요, 그냥 단순히 주차할 때만 도움을 받는 게 아니라 사실 주차해놓고 내 차 잘 있나 좀 걱정될 때 있잖아요.
<laughs> 있죠, 있죠. 불안할 때.
그럴 때 써먹기 좋아요. 기아 커넥트나 블루링크 앱에서 카메라 딱 그 surround view 카메라 켜가지고 내 차 주변 상황을 볼 수 있거든요. 촬영 빵 해가지고. 저도 EV6 탈 때 굉장히 잘 써먹었던 옵션인데, 그 관점에서도 값어치는 있긴 있는데, 근데 surround view의 유용론이나 무용론을 떠나서 여기다가 계기판을 묶어놓은 게 잘못했다는 거예요.
구형은 이게 심지어 계기판 따로 나와 있었잖아요. 39만 원인가.
40만원. 네.
예.
개소세 3.5% 하면 39만원.
이 좀, 너무 너무 티난다. <laughs> 약간 이런 게 있어서.
일부러 기본 계기판을 구리게 만들어 놓았다는 점.
예.
이번 아반떼 사시는 분들은 속상하시겠지만 구형 타시는 분들 그래도 좀 위로가 되시라고. 그래서 말씀을 드려보면 일단 기본가가 94만원이 올랐죠.
네.
꽤 올랐다 싶을 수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2열 사이드 에어백 들어가고 LED 헤드램프 비록 MFR 타입이지만 기본화되고 또 전방 주차 센서 들어가고 해서 욕을 좀 최대한 덜 먹고자 <laughs> 이렇게 노력한 흔적이 좀 보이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원래 구형은 컨비니언스에 하이패스랑 ECM이 묶여 있었는데 이거 떨어져 나온 것도 장점인가? 근데 가격이 총 비용은 좀 올라가네요. 그러면
네, 조금 오르긴 했지만 어쨌든 분리는 시켜놨습니다.
네, 분리는 시켜놨다는 점.
네.
그래서 표면적으로 100만원 올랐지만 좀 좋아진 부분도 있다.
그죠?
네, 디자인도 바뀌긴 했고 <laughs> 계기판을 이제 계기판으로 괴롭히고 있다.
좀, 네. <laughs> 네.
그리고 이미 사실 페리 전 아반떼가 가격이 좀 오른 상태였어요.
한번 변경이 되면서 올랐죠. 네.
네, 이미 올랐었고 지금 또 오른 겁니다.
네.
그래서 아반떼를 더 이상 1000만원대에 사는 건 이제 불가능해졌네요.
음.
컨비니언스는 넣어야 하니까.
기본적으로 넣어야 되니까요.
네. 스마트키가 그랜저랑 똑같이 바뀌었더라.
아. 그 물방울 모양, 로고 모양으로.
현대 로고 모양.
네.
자, 오늘은 1.6 가솔린 모델만 진행을 했는데 이번 거 올리고 나서 바로 하이브리드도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환친차 고시 완료가 안 돼가지고 정확한 가격이 나오지 않았는데요.
네.
하이브리드 스마트의 특징만 잠깐 말씀드리면 가솔린 스마트보다 좀 장비가 우월하거든요. 예를 들면 smart cruise control이 기본입니다.
음.
가솔린 스마트 절대 불가였죠. 그리고 프로토 에어컨도 30만원어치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컨비니언스에 묶여있던 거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가솔린 스마트에서 또 절대 불가했던 전자동 주차 브레이크랑 오토 홀드도 기본이고요. 또 16인치 휠도 기본이에요. 가솔린 인스퍼레이션에서 주던 이중접합 차압유리 windshield, 이것도 기본이고 후륜 현가 장치가 multi-link입니다.
네. 훨씬 많이 주는 느낌이네요.
그래서 가격이 한 제가 봤을 때 하브가 실질적으로 300 정도밖에 안 비싸긴 한데 아반떼는 또 하브를 살 필요가 별로 없을 정도로 연비가 좋기도 하고 하이브리드 그 브레이크 이상하고 DCT 들어가고 뭐 이런 것 때문에 추천은 하지 않지만 그래도 다음 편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실질적으로 앞자리 2자 찍은 더 뉴 아반떼. 가성비로 산다는 말을 할 수 있나 싶기도 하고 셀토스가 낫다 싶기도 하고.
그러게요. 그래 잘 팔리겠죠?
네, 잘 팔리겠죠.
네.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안녕, 영, 영, 영.
안녕.